안녕하세요. 이룸골프 아카데미에서 브이아이피 레슨과 필드 레슨을 담당하고 있는 프로골퍼 김현근입니다. 제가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말로 방해하는 행동, 즉 골퍼들 사이에서 구찌라고도 하는 극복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로 알려드릴 내용은 이제 보통 티박스에 올라가면은 오른쪽에 오비가 있거나 왼쪽에 오비가 이렇게 있는데, 저도 마찬가지로 이제 친구들이나 혹은 지인들이랑 같이 라운딩을 하게 되면은 아, 오른쪽에 오비가 있다, 어? 조심해라, 너 오른쪽 자주 치지 않냐, 이렇게 말을 많이 하세요. 이제 요 부분에서 아마추어 분들은 그냥 바로 오른쪽으로 이제 가게 되는데요. 저 같은 경우에는 그거를 어떻게 극복하냐, 그거를 극복하는 방법은 오른쪽을 잊어야 돼요. 근데 잊는 방법은 오비는 있어요, 이미. 근데 어떻게 잊냐? 방법은 에임을 일단 잘 봐야 되고 본인의 스윙을 믿어야 되고, 세 번째로 이제 내가 앞에 아무것도 없다, 이건 연습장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은 일단 오른쪽으로 가는 거는 백 퍼센트 없어질 거예요. 이제 여기서 핵심적으로 다시 한번 마-, 말씀을 드리는데 에임이 굉장히 중요해요. 코스 공략만 잘해도 이런 구찌를 넣어도 극복을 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는 클럽 선택인데, 제가 요 부분에서는 굉장히 친구들한테 많이 당한 적이 있어요. 뭐 파쓰리를 가게 되면은 보통 아이언을 많이 치잖아요. 보통 친구들이 만약에 팔 번 아이언을 친다 해서 저도 마찬가지로 아, 팔 번이면 나도 팔 번 아이언 치면 되겠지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친구들은 거짓말을 하고 피칭 웨지를 치는 거죠. 그러면은 제가 그 거짓말에 속아 넘어 저는 팔 번 아이언을 치게 되고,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오비를 치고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실수를 좀 많이 하거든요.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거리가 얼만큼 남았냐, 혹은 너 몇 번 쳤냐, 이런 거는 안 물어보시는 게 제일 좋아요. 그래야지만 내 거리를 제일 잘 알고 그 다음에 내 클럽을 제일 잘하는 본인이 그런 거를 선택하게끔 하는 게 제일 좋고, 이제 플러스 캐디 누나들이 보통 이제 아, 회원님은 칠 번 아이언 치시면 돼요, 뭐 회원님은 우드 치시면 돼요 이러는데, 되도록이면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. 본인이 얼만큼 칠 수 있는지를 먼저 알아야 되고, 내가 이 구질에 대해서도 분명히 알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러면, 그럼으로써 이제 이거는 뭐 구찌도 아니고 극복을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린 겁니다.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건데, 이 마지막에서는 돈 내기에서 좀 많이 하는 거예요. 자, 어느 뭐 친구, 이름은 안 댈게요. 제 친구 중에 한 명은 항상 현금을 들고 다녀요. 현금을 들고 다녀가지고 막 이런 구찌를 넣는 거예요, 저한테. 제가 만약에 실수를 하게 되면은 어? 만 원이다 이렇게 하거나, 혹은 제가 만약에 뭐 더블을 잡게 되면은 이제 거기서 더 pressure를 저한테 주는 거예요. 와, 다음 홀에는 배판이니까 너 잃으면은 거, 거기서 벌써 한 십만 원 되겠네? 이렇게 구찌를 넣는 거죠.
요 방법에서는 극복하는 방법이 딱 하나가 있습니다. 잘 쳐야 돼요. 잘 치면은 극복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또 하나의 되게 쉬운 방법은 좀 안 되지만 같이 구찌를 넣어보세요. 뭐 예를 들어서 현금을 들고 다녀서 어 만 원이다 하면서 막 어 만 원이네 요렇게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, 거기에서 이제 극복하는 방법은 친구가 실수를 하게 되면은 같이 한번 해보세요. 되게 재밌고요. 골프가 한 단계 즐거워질 거예요. 헌데 친구들이랑만 하고요. 되도록이면은 골프는 신사적인 게임이기 때문에 돈 내기도 저 개인적으로 별로 안 좋아하지만은 만약에 하게 되면은 그냥 젠틀하게 같이 이제 시합처럼 그런 분위기도 내면서 혹은 맥주 한잔 하면서 요런 분위기를 성사해가지고 라운딩을 하시면은 훨씬 더 오래가고 재미있는 골프를 할 수 있겠습니다. 이상으로 프로골퍼 김영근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뿅.